매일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만남, 중심이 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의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때마다 기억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을 경험하는 은혜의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세요.